와우, 야호! <laughs> 세상에, 엣지너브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참 좋은 시간에 예, 식사 안 하시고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어, 저의 팬을 대신해서 박수와 함성으로 어, 환영합니다. 박수. 와, 예, 어, 운전을 하기 때문에 예, 박수를 많이 못 보내드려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어, 유튜브를 위해서, 유튜버를 위해서 음, 항상 애쓰시는 우리 엣지러브님, 예, 닉네임도 아주 좋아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그 팬을 대신해서 정말 천, 사천을 이루게 늘 도움 주시는, 스물네 시간 도움 주시는 우리 엣지러브님 감사합니다. 셸런 초이, thank you so much. Welcome to my channel. 어, 감사합니다. 아, 김영옥 선생님, 영원히 옥처럼 아름다운 김영옥 선생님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so much. Uh, have a happy time. 네, 저는 이제 어르신들과 한 시간 즐겁게 인지기능 장애 예방에 대한 이론과 실기, 그리고 어, 흥미, 재미, 의미 있는 예, 그런 일을 하고 어, 오는데, 오늘도 제가 카메라에 어, 영상을 담으니까 우리 젊은 친구가 나오셔서 왜 찍냐고, 영상이 어떠냐고, 그래서 제가 다 편집해서 다른 사람의 명예나 얼굴이나 인물에 대한 침해와 피해를 전혀 일 퍼센트도 주지 않습니다 하고 이해를 시키고 왔습니다. 예, 사진을 요새 아무데나 찍을 수가 없어요. 네, 공연 갔다가 오는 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뭐, 어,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구나, 어, 요런 제목으로 또 했고, 오늘은 이제 에, 즐겁고 신나는 자기경영 중에 뇌운동, 통해서 혀 운동, 그리고 손 운동, 머리, 그러니까 오감으로 통해서 몸을 즐겁게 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 그런 걸 했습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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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Jules Vlog, thank you so much. Welcome to my channel. Good morning. Okay. 네, 감사합니다. 예, 열 시 반부터고 거리가 좀 있어서 갔다가 오는데, 뭐 하여튼 가는 시간과 오는 시간, 어, 조금 시간이 걸려도 제가 즐거워서 하고, 또 제가 가면 즐거워하시기 때문에 가고, 아, 그렇습니다. 뉴질랜드 장애화가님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고감 행덕사 존잘, 예, 잘 섬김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네. 차이런 초이, thank you so much. Uh, best my friend, I like you, I love you. I love you all in it. 어, happy happy time. 아, 예, 참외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네요. 차를 한번 이렇게 멈추기가 쉽지 않아서, 어, 여기는 이제 참외 고장이 돼서 참외가 많이 나옵니다. 요즘에 시즌이에요. 참외 시즌. 어, 방문, 비트, 방문, 러크, 케이케이세, 메이워크. 어, thank you. I am English Miss, I am sorry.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왜관이 되겠습니다. 왜관, 경상북도 왜관. 낙동강을 중심으로 해서 도시가 형성된, 어, 왜관. 그래서 이 사람이나 지형이나 도시나 또는 기계나 어떤 곳에도 스트레스가 있어야 발전하고, 어, 형성이 되고 생긴다고 그러네요. 이 강을 기준으로 해서, 강을 기준으로 해서 도시가 형성되니까 그 강이 스트레스를 받고 그 지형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 한강이 있어서 서울이 있고 낙동강이 있어서 구미가 있고 대구가 있고 공장이 생기고 그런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이 distress, eustress. 그래서 유, 유익한 스트레스가 약간 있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정신에도 좋고, 어, 또 발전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외관도 아마 그런 의미로 있고, 또 여기는 이제 육이오 당시에 여기가 최선의 에, 전선, 여기서 막지 않았으면은 전체가 공산화되는 그런, 어, 고장이고, 그래서 이 낙동강 그 대교를 파괴하고, 어, 못 건너오도록 막은 자리가 바로 최후의 전투, 최후의 전선. 아우, 예, 감사합니다. 와우, 가, 손원부 선생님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별이, 별이? 오, 오, 야호, 오빠, 아우, 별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별이님 오셨네. 네, 고맙습니다. 어, 별이 잘 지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모티콘도 이뻐요. 네, 서로 인사하시는데, 어, 채널 올릴 때는 통통 써주시고, hi, 행복. 자, hi나 행복이나 통통. 한글을 잘하시면 행복이나 통통 써주시고, 한글을 모르시면 영어로 에이치아이, hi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장애화가님, 뉴질랜드 계시나요? 오, 오케이, thank you. 저는 이제 집을 나오면 이렇게, 어, 라이브를 합니다. 그래서, 어, 가는 곳마다, 아, 아는 데는 아는 대로, 어, 중계를 해드리고, 또 이제, 아, 지금 hi나 이런 거 하면 안 올라오는 게 시간이 안 됐나 보네. 예, 시간이 조금 흘러야 올라오나 봐요. 행복 통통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통통. 예, 감사합니다. 선원부 선생님 통통 한번 써주세요. 채널 올라오는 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요. 지금 식사 시간이 아닌가?
네, 점심들 임금님 밥상으로 맛있게 드시고, 예, 어, 오후에도, 어, 즐겁고 신나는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와우, 배하나 인생꽃님, 야호! 박수, 함성! 메리 크리스마스! 억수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제가 이 채널 저 채널 못 다녀서 죄송합니다. 오, 야호, 야호, 인천 드럼 교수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정말 대박이다. 와. <laughs> 세상에. 오호, 야호. 휘바람도 안 나오네. 좋아가지고. <laughs> 윤나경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우리 가수님들 노래를 하나씩 다 배워드려야 되는데, 어제는 뭐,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이 노래 하다가 세상에 퇴근도 못하고 열한 시까지 연습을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laughs> 어, 참 별난 남자야. 아유, 우리 그, 어, 배하나 인생꽃님 노래도 하나 배워야 되는데, 어, 큰일 났네. 네, 인천의 우리 그, 어, 드럼 자파상 대표이사님이시자 교수님, 예, 노래도 잘하시고 팔방미인이세요. 예, 제가 그, 어, 우리, 어, 인천의 그 드럼 박사님, 예, 감사합니다. 어우, 정말, 어, 제 실방에, 어, 모처럼 오신 것 같아요. 아마 최초인가 몇 번 오셨나. 예. 추억의 대청호도 좋아요. 아, 그렇구나. 아니, 그 자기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도전! 예, 감사합니다. 도전!
아니, 그, 어, 나이아가라는 가사가 그래도 좀 재미있잖아요. 그리고 재미있고 좋고. 그래서 그 중에 딱 한 소절이 어려워. 저음. 저음 부분이 어렵다고. 어, 물어보고 싶다면 물어보나 마나 나이아가라 폭포지 하는 그 쪽에가, 아, 진짜. 하여튼 소절 잡기가 조금 쉽지 않고, 저는 또 목소리가 저음이잖아요. 어, 그래서 고음 쪽이, 예, 고, 고기가, 고기가 하여튼, 그, 난코스가 있어. 기타 배우면 F 코드가 정말 오래 붙들고 끈질기게 늘어지듯이 그 대목을 계속, 어, 잘할 때까지 한번 물고 늘어져 봐야 되는데, 어, 오, 양님 오셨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양옥양님 오셨구나. 와우, 감사합니다. 예, 정말 오랜만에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거기에는 푹 꺼지야. <laughs> 푹 꺼지니까 마이크를 바짝 갖다 대도 소리가 뭐 근력이 없나 목소리가 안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서 다른 노래를, 저음 노래를 잘하는 걸 몇 곡 하고, 예를 들어서 뭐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든가 이런 노래를 이제 몇 곡 하고, 목이 아 이쯤 되겠다 싶을 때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뭐 이래 갖고 가는데 <laughs> 어. 네, 감사합니다. 별이. 예, 고맙습니다. 안전운전은 필수. 예. 아, 그래서 이 안전운전 하니까 이야기인데, 이 라이브를 하게 되면은 아주 천천히 가게 돼요. 라이브를 안 하면 막 이거 어디 가면 고속 걸리고 안 걸리면 막 악셀레다를 밟게 되고, 그런데 에, 라이브를 하게 되면 아주 스스로 양보하고 조심하고 서행하게 되더라. 오, 야호, 와! 드디어 남자 손님 오셨습니다. 김성대 대표님 오셨습니다. 팀, 어우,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도 어, 낙동강 강바람을 타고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간 오라버니, 어, 네, 감사합니다. 아유, 이 시간에 식사들 하실 시간인데, 자, 식사하니까 말인데, 자, 혼밥, 혼밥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어, 상을 차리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신의 밥이기 때문에 라면 하나로 달랑 때우고, 또 뭐 그냥 간식 비슷하니 이렇게 식사를 하시는데, 절대 절대 그러지 마세요. 예, 임금님 밥상으로 차려 드세요. 라면을 하나를 드시더라도, 예, 아주 고급으로 차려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 되겠어요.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와우, 오늘 뭐, 예, 우리 김성대 가요 어, 대표 어, 젠틀맨 가수님, 어, 요즘에 제가 그 자주 못 들려서 정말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요즘에는 제가 조금, 조금, 예, 바쁜 숙제가 있고, 어, 그래서, 어, 자주 인사는 못 드리고, 제 채널에 오신 분은 백 퍼센트 삼 일을 안 넘기고, 예전에는 하루를 안 넘겼는데, 요새는 이제 요즘에는 삼 일을 안 넘기고 답을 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져서 좋은 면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어쨌든 동, 어쨌든 동, 예, 이쁘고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별이, 별이, 우리 별이 가셨나요? 제가 별이 정도 나이 때는 부산 자유시장, 어, 삼 층에서, 부산 자유시장 삼 층에서 십 대 때, 예, 어, 그때는 이제 통행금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짝짝이 또는 찹쌀떡, 김밥 이럴 때 부산에서, 어, 거기에서 별이 빛나는 밤에 하면은 그거 참 빠짐없이 라디오를 틀어놓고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음악이 좋아가지고 유튜브 할 때 그 음악을 쓰기 위해서 제가 썼는데 저작권 뭐 이런 게 걸려서, 어, 못했어요. 지금도 그 별이 빛나는 밤에 음악이 나오면 예, 옛날 엄마 아버지 생각나고, 어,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왜 그래? 나이트봇 제가 오늘 뭐 기분이 안 좋나? 나이트봇이 왜 그래? 어, 중계를 안 해주네. 또 누가 건드렸나 봐. 내가 가서 또 손을 봐야 되겠죠? <laughs> 예, 죄송합니다. 어, 나이트봇 손 안 댔는데 그대로인데, 저는 한 번 알면은 영원히 아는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변심을 안 하는데 나이트봇이 오늘 기분 나빴나 봐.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낙동강 강둑을 타고 제가 가고 있습니다. 예, 와우! 권은주, 황금빛 권은주 선생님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안동근 씨인가? 어, 양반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권은주 선생님은 나만 가면 노래를 틀어주시고 이래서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와우! 금산사 어우동! 와우! 반갑소이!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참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 환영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강둑인데 차는 많이 안 다니고, 예전에는 저 이제 강 밑에 저, 어, 저 뚝 밑에까지 내려갔는데 아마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다 이렇게 막아놓고 지금은 낚시도 못하게 하는 것 같아요. 예. 통통도 안 되고 하이도 안 되고 행복도 안 되나 보네. 나이트봇이 또 왜 그래? 손을 안 대도 또 이런 고장이 있구나. 나이트봇하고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권은주 선생님 오늘 나이트봇이 있잖아요. 밥 먹으러 갔나 봐요. 예, 식사하러 갔나 봐. 안 올려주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자, 여 지금 노란 꽃이 이게 무슨 꽃인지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수입된 꽃인데, 어, 수입된 꽃인데, 어, 아주 번식률이 대단하다고 그래요. 황소개구리처럼 그런 게 있어서, 어, 걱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게요. 어, 나이트봇이 안 되네. 어, 식사하러 갔나 봐요. 저 지금 퇴근해가지고, 어, 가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지금 강, 그 낙동강이 막 시퍼러니 아주 강물이 많이 고여 있습니다.
어, 이청맨님 오셨습니다. 사랑 좀 주세요. 아, 사탕 좀 주이소. 그러면 주이소 칠칠팔팔 칙칙폭폭이네. 그러면 혹시 열차하고 관계 있으신가요? 역전 칠칠폭폭 칙칙폭폭 칙치칙칙폭 보보복 포보보복 칙칙폭폭. 이거 아주 재밌는 레크레이션 스파 게임인데, 아유, 예, 좋은 곳에 계십니다. 우리 그, 어, 심현부 박사님, 그 제 라이프봇 좀 가서 손 좀 봐주세요. 운영자시니까. <laughs> 자, 여기는 제가 집 나오면, 아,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데, 우리 시청자의 시, 이 시, 눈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약간 지금 좌측으로 보면은 지금 차가 달리고 있는데 저 사 차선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강둑으로 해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이 바깥 구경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시절, 어, 계절이라서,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김정대 대표님도 제가 요즘에 방송을 같이 못하고 또 참여를 보내서 죄송합니다. 청춘! 예, 우리 저 김정대 대표님 방에 가면 인사말이 청춘 되겠고요. 요즘에 아주 인기가, 어, 급상승하시고 계십니다. 권은주 선생님께 방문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에, 노래를 직접 올려주십니다. 희생하셔서, 어, 노래를 올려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윤나경 선생님은 가면 에너지, 에너지 빵빵하게 받고 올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시간과 또, 어, 팬 천을 달성하게 최선을 다해서, 어, 해주시는 우리 엣지러브님 방에 가시면, 어, 유튜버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마. 어, 엣지러브 채널을 모르시면 유튜버가 아니죠. <laughs> 또 노래 채널에 우리 그 윤나경 선생님 채널을 모르면 또 노래하고는 담싸신 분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또 장고 깽가리 만담, 또 오랫동안 아침 오전부터 오후까지 라이브를 하시는 우리 어우동 어, 채널 금산사 입구에서 어, 오고 가는 청중과 함께 또 시청자와 함께 호흡을 함께 하시는 우리 어우동 채널도 어, 아주 최고의 채널이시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그 어우동님 계시는 그곳에 처갓집이 있어서 한번 거기 가서 공연을 하고 싶은데 어, 참 안 되네요. 그 시간이 음, 촉박하고 가면 또 돌보미 하러 가기 때문에 또 장모님이 연로하셔서 치매가 또 있으시고 어, 연로하시고 몸이 불편하신데 사이가 가서 노래나 부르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할까봐 예, 조금 조심스러워. <laughs> 어, 우리 가님, 방장님 전하께서도 북방 애국 유친들과 많이 사귀오시옵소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저, 어, 어, English, 영어를 잘 못하고, 어, 외국어가, 아, 미약하기 때문에, 예, 어, 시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 외국인하고 이렇게 그냥 뭐 별로 뭐 thank you so much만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왜 왔는지 또 그분이 뭐 하는지, 어, 그 정도는 해줘야 예절이 아닐까. 그래서 쉽지 않아요. 그 번역해서 또 답해야 되고, 그분 가서 또 그분 방에 가서 인사할 때 별로 그냥 고맙다 감사하다만 말하기도 그렇고, 그 영상에 대한, 어, 리뷰도 좀 해줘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나중에 이제 좀 나이가 더 들어서, 예, 나이가 좀 더 들어서 시간이 많을 때, 그때, 지금도 뭐 시간 나면 하죠. 민동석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감행덕사 존잘, 예, 감사합니다. 예, 항상 함께 해주시는 우리 민동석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자, 여기는 거의 삼백육십 도를 돌아야 돼, 이렇게. 하하하하하하 하하하 하하. 권은주 선생님, 하하하하. 미남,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점심 쏜다! 권은주 선생님, 임금님 밥상으로 드세요. <laughs> 어, 얼굴 안 내민다고 항상 바가지 끌고 있어. <laughs> 어, 잊지 못할. 네, 오늘은 많이 웃어가지고 목이 좀 허스키해졌습니다. 어르신들 막 장군 웃음으로 허하하하 하라니까 손을 막 하늘로 만세 부르고 어하하 장군 웃음. 예. 심심해요? 이런 잊지는 말아야지. 헤어져 있어도 헤어질 땐 서러워도 만날 땐 반가운 것. 아, 아, 음악을 틀어달라네. 아유, 참나.